안녕하세요. 호주조니 인사드립니다. 인생의 만약이란 말은 할 수 없지만 음, 제가 예전에 그 선택을 했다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입시 상담을 하는데 저, 저는 덕수중학교를 나왔거든요. 국어 선생님이었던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저의 끼와 재능을 발견하셨는지 안양예고를 추천해 주셨어요. 근데 제가 십 대 시절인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지금이야 연예인을 선망의 그런 자기의 꿈으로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지만 우리 시절만 해도 딴따라라고 해서 어른들은 그런 연예인을 굉장히 좀 이렇게 낮게 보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머니랑 가족의 반대로 안양예고 진학을 못하게 되고 그냥 인문고등학교 환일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죠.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내가 정말 그런 꿈이 있었다면, 아니면 또 저의 꿈을 부모님 발견을 하고 밀어줬다면 나는 어떤 인생을 사-, 살았을까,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. 그렇게 인문고등학교 나오고 그 후에 대학 진학하고 나서 스무 살 무렵에 막 연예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참 웃음이 나와요. 그 엠비씨, 지금은 공채 탤런트가 없지만 그 시절에는 공채 탤런트 이런 걸 뽑던 시절이거든요. 제가 스무 살 시절에 엠비씨에서 이십 기, 어, 배우 뽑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아무 준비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응, 응시 원서를 써야 되잖아요. 지금이야 막 프로필 사진 멋지게 찍고 그러는데 저 때는 그런 거 제가 너무 몰랐던 거죠. 배우 지원한 에피소드가 계속 궁금하면 구독 부탁드리고 이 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호주조니 이만 물러갑니다.